저도 입어볼게요.
근데 저, 저 사람도 입은 거 좀 예쁘지 않아?
응.
약간 귀엽?
응. 멀리서 보면 괜찮은 것 같아.
야구부 없는 숭실. 야, 근데 입으니까 좀 괜찮은 것 같아. 실물이 난데?
근데 어, 어디가 높은 거야?
야, 방금 저
진짜 맞추기 했나? 그런 거 했어, 우리 막.
아니
<laughs> 이런, 이런 말 절대 안 하다가 꼭 찍으면 그런 말을 한다.
아니 아니 방금 아니 나 방금 처음 했잖아 오늘.
그니까.
이게 너무 똑같. 아니 근데 청바지 색깔도 똑같아. 그치?
응.
똑같은 데 산 거 아니야? <laughs> 신발도 똑같아.
그냥 유행하는 옷 입은 것 같은 느낌?
라이즈 같잖아. 근데 우리는 그냥 반티? 반티를 입은 느낌?
저, 좋은 거 맞아?
좋은데? 삼 학년의 축제 브이로그. 근데 약간 역광이어서 얼굴 안 나와.
아, 그래?
삼 학년은 축제 때 친구가 없어서 수업을 들으러 갑니다.
친구가 없어요.
가방 주세요.
어, 별로 할까?
왜? 아, 야, 저 사람 쓰겠지, 저 사람도.
저 저희는 지금 유림이 기다리고 있어요. 유림이가 안 끝나가지고 지금 짜장면 먹. 짠.
너구리긴 해.
뭐?
근본이?
<laughs> 짜장면 무시해 지금? 뭔가 이렇게 보니 얘 보면 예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아, 찍으면?
어. 약간 초록인 곳에서 찍으면 예뻐. 입자.
내년 축제 때도 입잖아.
같이 입으면 되잖아.
응, 그러면 안 쪽팔려.
그리고 내년에도 이런 걸 하지 않을까? 아니, 난 야구장 갈 때 입을게.
어, 그냥.
나 사만 원어치 뽕 뽑아야 돼. 아니, 그러니까 재질까지는 오케이 인정. 근데 난 이 단추가 너무 킹 받는 거야.
그니까, 이게 뭐야.
그냥 단추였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이게 너무 얘 이게 번호도 모르면서 왜 번호를 가자, 가자.
그대가 내 안에 박혔다. 그대가 내 맘을 녹였다. 그대가 나밖에 몰랐던 네가 사랑을 배워가고 있다.
이젠 혼자가 아닐 무대 너무나 감격스러워.
Say yeah! Say yeah! Say yeah! Everybody say yeah!
땀에 그냥 지금 샤워했어 지금.
개쩔지. 장난 아니지. 내가 숭숭이랑 어 숭숭이랑.
얘들아 하나씩 골라라. 야, 이것도 오십 초밖에 안 돼 시간이.
아니 그거 바이럴
아, 레알이야. 십오억 줄게.
어?
십오억 줄게 못 돌아가.
V 해봐. 어. 나 물 안 준다.
나 이제 완벽해. 나 이제 진짜 다 썼어. 더 이상 나올 게 없어.
오빠 방금 그거 찍혔어 지금.
오빠 이거 이제 유튜브에 올라간다. <laughs> 아니 왜 애들이 왜 자꾸 영상을 안 킬 때는 이런 말 안 하거든? 근데 영상을 키기만 하면 이래.
날려간 나의 노래도 휘파람 소리로 돌아오네요. 여기 내 조그만 추억만 쌓이고 난 그대 곁에 머물겠어요. 떠나지 않아요. 가자!
수없이 연결된 실 속에서 살아간 너와 나의 모습은 더 길어진 채로 버려지고 말았지.
그대와 나의 밤. 집에 가지 맙시다. 집에 가지 말아요.
베이비 몇 시까지 집에 가야 하니?
개, 개웃는데?
<laughs> 아니, 주인 없는 거잖아. 왜냐면은 포스트잇이 안 붙어 있었잖아.
아니 만약에 있, 어 그래 만약에 이거 누구 건데 제가 보내드릴게요. 냄새가 겨울 냄새야.
맞아. 겨울 밤 냄새. 지금 가을이 아니라 가을이 이미 지난 것 같아.
연락이 와서
아,
갑자기 걔는
둘이 골라, 둘이 골라. 뭐 할래?
달라? 어. 나도.
아, 뭐야? 귀여워.
아니, 승민이가 별로 안 좋을 것 같아.
아니야, 나 좋아해.
귀여워.
먹을 거야?
그리고 이거는 이제 셋이서
아, 나, 나 주고 싶은 거 줘. 나 상관없다. 다 좋아.
귀여워.
뭐 할래?
아니야.
그러니까 왜냐면 서희랑 은솔이가 요즘 책을 읽어가지고.
유림이가 좋아할 것 같은 걸 주고 남.
아니, 오빠 요아정 시켜준다며.
아니 오빠가 시켜준다며.
뭐야 이거?
뭐 옆으로 가야 네가 가운데로 가. 괜찮아.
야, 황수아 손, 손톱 까만색이야?
어. 내 손톱 썩었어.
장군이 젤리 젤리 같네.
아니 우리 장우이 때려 더 귀여워. 걔는 왜 안 나오냐고.
아니 요아정 좀 시켜라.
아 승민 오빠 뭐해?
아이스크림 좀 먹자.
요즘 아저씨.
야, 박주부가 초코쉘 좋아한대. 박주부? 박.
개 빠져, 개 빠졌네.
방송 다 됐다고 아주 그냥.
아, 우리가 건물 못 찾았잖아.
어, 우리 여기 못 찾아서.
아, 이 건물인데 위로 올라갔다.
아, 그래?
응.
어제 승, 승민 오빠 너 업고 뛴 거 기억나?
근데 나 내 동생이 쳤잖아. 이 초 만에. 그래서 나 아스팔트 갈렸잖아.
그리고 욕 먹었잖아. 개처 욕 먹었잖아.
근데 거기 너 뺨 때린 거 알아?
야, 너 뺨을.
그때 세 시, 한 세 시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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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아니, 먹어도 돼. 맛있어.
하나, 둘, 셋, 넷.
안녕.
저는 근데 또 촬영을 가야 돼요.
무슨 촬영가요?
저 축제 스케치 이제 가야
축제 스케치.
아, 들어가야 되네.
이제 들어갈 시간이거든요.
이거 보내주시면 안 돼요, 영상?
네, 보내드릴게요. 어차피 유튜브 올리지도 않으시잖아.
오늘 슝슝이 수고했어요.
브이로그. 브이로그 맨날 올린다고 하면서 올리지도 않으시잖아요.
올릴 거예요, 이번에 진짜로.
라고 말하는 지 한 다섯 번째?
올릴 거예요, 이제 진짜로.
뭐해?
브이로그.
브이로그?
유튜브에 올려야지.